이 자리를 그냥 다 같이 또 민수현이 조금 더 반짝반짝 빛나라고 이렇게 또 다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뜻깊은 상 받았어요. 네티즌상. 네. 그래서, 그래서 아까 그 수상 소감 때 우리 민낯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. 아, 진짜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렇게 상 받는 거는 다 우리 민낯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상 받은 만큼 앞으로 또 더 열심히 해야겠죠? 네! 나는 무진장 열심히 할 거예요. 네! 나, 나는 이제 뒤가 없어요. 왜냐면 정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막 열심히 달리는 일밖에 없어요. 열심히 달릴 거야. 오늘 젓가락 장단 괜찮았어? 네. 이게 부를 때마다 확실히 좀 새로워요. 저도 이제 무대에서 부르는 거는 이제 두 번째잖아. 그래가지고 좀 새롭더라고요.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응원해 주시면 민수현이가 무대에서 더 날라댕기고 잘 부를 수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무조건 트로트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아, 그래 있어? 아, 그 아까 무대에서 그 상 제대로 못 보셨죠? 멀어가지고 잘 안 보였지? 네. 보여줘야겠다. 한 거예요.
네.
자, 그치? 너무 이쁘더라고.
인증샷 못 찍었어.
아, 못 찍었어?
네. 아, 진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뻐.
야, 이거 무게도 꽤 나와.
어! 와! 장난꾸러기.
아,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이런 좋은 일들이 앞으로도 많이 어, 예. 일어날 거라고 믿고.
네.
예. 아, 이미 충분히 잘해주고 계신데 저 제만 저만 열심히 하면 돼요.